자, 오늘 요한계시록의 일곱 교회 중에 네 번째, 예, 예, 에서버두, 네, 네 번째죠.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아, 두아디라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노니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자, 두아디라가 어디 있는지 한번 그래도 전에도 봤지만 한번 살펴보면 터키의 저기 두아디라가 반모섬 보이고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어, 두아디라 교회가 있습니다. 지금 성지 순례를 가면 그냥 낡은 건물 있습니다. 뭐 저기 아파트 단지, 낡은 아파트 단지에 유적처럼 저렇게 어, 남아 있고 저 안에 들어가면 저런 내부가 있습니다. 예, 뭐 이게 사실 두아디라 교회 건물이지 사람은 아니니까요. 교회는 사람인데 큰 의미는 없습니다. 그런데 아, 본문 십팔 절에 보면 아, 예수님을 표현하는 표현들이 있는데 각 교회마다 달랐습니다. 여기는 어떻게 표현되고 있느냐면 세 가지인데요. 눈이 불꽃 같고 발이 빛난 주석 같고 그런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시되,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냥 나 예수가 말하노니가 아니고 이렇게 어, 표현을 한 것은 두아디라 교회에 무슨 의미가 있기 때문이에요. 먼저 이 중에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왜 굳이 표현을 했느냐면 두아디라를 좀 설명하면 두아디라 도시는 아, 가장 다른 일곱 개보다 상업 조직, 상업 협동조합이 발달된 도시입니다. 그래서 구리하고 뭐 염색 이쪽에 어, 길드라고 하는 그러한 노동자들 노조처럼 그런 조합이 있고 이 조합에 가입하지 않으면 굉장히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습니다. 그래서 이 조합에 거의 다 가입되어 있는데 이 조합마다 축제를 열 때 이 축제와 우상숭배가 관계되어 있어요. 그 우상숭배가 누구냐면 바로 제우스 신의 아들 아폴로입니다. 아폴로. 이렇게 생겼어요. 네, 여기 예, 좀 민망해서 빨리 넘겼습니다. 네, 아, 그건 박스를 쳐달라고 했는데, 네.
아, 그래서 이 당시 사람들은 이 제우스의 아들, 신의 아들을 섬길 것이냐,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섬길 것이냐에 선택해야 돼요. 그때 주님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 너에게 말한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어, 왜 어, 눈이 불꽃 같은지 또 하는 그 하냐면, 눈이 불꽃 같다는 의미에 어떤 게 가장 중요한 의미냐면 심판자일 때 필요한 거예요. 왜냐하면 재판관에 있어서 어떤 범죄자가 진실인지 거짓인지 그 마음에 숨은 것을 잘 판단할 수 있는 판단력, 이게 눈이 불꽃같이 돼야지, 눈이 흐리멍텅하면 분별력이 없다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불, 불꽃 같은 그분이 심판자가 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이십육 절을 보면 이런 표현이 있어요. 예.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리니. 여기 만국을 다스린다고 할 때 이 그 당시 다스리는 왕이 했던 일이 뭐냐면 바로 재판하는 일입니다. 솔로몬이 왕이 되어서 하는 일 중에 중요한 게 뭐예요? 솔로몬의 재판이라는 게 있잖아요. 사사들, 그 구약시대 사사들은 다른 말로 하면 재판관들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공동체에서 가장 중요한 왕, 최고 지도자는 법을 정하고 그 법대로 재판하는 일이 바로 어, 그 지도자의 일인데, 바로 예수님은 바로 재판관이시고, 그 재판관이 어떻게 얘기하냐면 너희가 이 우상숭배와 이 음행의 싸움에서 이겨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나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재판관이라고 하는 것은 요한복음 앞에도 이미 나와 있는데, 예수님이 인자됨으로 말미암아 심판하는 권한을 주셨다. 아버지께서는 아무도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심판을 다 아들에게 맡기셨다. 그래서 이기는 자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이고, 하나님의 아들이 심판자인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동일하게 심판의 권세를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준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고요. 불꽃 같은 눈은 아까 사람의 뜻과 마음을 살피는 자인 줄 알지라 너희 각 사람의 행위대로 갚아주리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만국의 권세를 지금 받았습니까? 안 받았습니까? 만국을 심판하는 권세를 준다고 했는데 여러분은 이긴 자입니까? 이긴 자라는 것은 믿음을 굳게 지키는 자가 이긴 자예요. 그럼 저와 여러분이 믿음을 가지고 있다면 이긴 자고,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주었던 심판하는 권세를 저와 여러분에게도 주었다는 거예요. 재판하는 권세를 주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언제 내가 심판하는 권세를 받았지? 이렇게 생각을 하죠. 근데 성경에 보면 요한복음에 보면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에 믿으면 그는 이미 구원을 받고 믿지 않는 자는 이미 정죄를 받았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가 전하는 복음의 말이 누군가에게는 무죄를 선고하고 의롭게, 또 누군가에게는 복음을 전할 때 그가 받아들이지 않을 때 이미 벌써 심판을 선고하는, 그렇게 영생과 영벌을 결정할 수 있는 놀라운 권한이 그리스도의 제자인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 어디 대법관, 대법관, 대법원의 재판관의 대법관이라고 하죠. 최고로 중요한 결정을 뭐 사형이든 무기징역이든 이십 년형이든 결정하는 그것보다 우리가 더 큰 권세를 가진 자라는 걸 성경이 말해주고 있어요. 우리의 말로 말미암아 누군가는 유죄 판결을 받고 영벌을 당하고, 우리의 전하는 말로 말미암아 누구는 죄사함을 받고 영생의 복을 받게 되는 그러한 권세가 저와 여러분에게 주어졌다. 성경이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근데 예수님이 그 발이 주석 같은 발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잖아요. 아까 빛난 불꽃, 이 주석 같은 발은 이 다리 주석이면 동과 뭐랑 섞은 걸 텐데 굉장히 강합니다. 빛나고요. 그래서 빛나는 이 뭐 다리와 발을 볼 때 영광이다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지만 그것은 힘이죠. 그 주석 같은 발로 밟으면 얼마나 아프겠어요.
계시록에 보면 하나님의 심판을 할 때 발로 밟는다 이런 표현이 있어요. 진노의 포도주 틀을 밟겠고, 여러분 포도주 틀이 어떻게 생겼는지 그 당시엔 알죠? 그렇게 어떤 때는 돌이나 맷돌 같은 돌이나 이런 걸로 포도주 틀을 만들어요. 그래서 이 돌 위에다 포도를 놓고 발로 막 밟으면 그 포도가 빨간 즙이 이렇게 흘러서 어디에 쌓이게 되는데 이게 심판을 상징해요. 근데 우리 예수님이 어떤 분이시냐면 하나님이 심판할 때 계시록 십구 장 십오 절에 이렇게 표현한 게 있어요. 그들을 철장으로 다스리시며 또 친히 하나님 전능하신 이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 틀을 밟겠고. 예. 하나님이 심판하는데 진노의 포도주 틀을 밟는다? 마치 하나님의 진노를 그 강한 주석으로 된 발로 밟아서 포도주의 그 즙이 붉게 터지는 것처럼 우리를 심판한다는 그러한 이미지로 무서운 심판주를 말하고 있어요. 그럴 때 우리들은 어떤 마음이 들까요? 하, 우리가 이기는 자로 서야 되겠다. 음행과 그리고 이 우상숭배의 죄악 가운데 지고 떨어지는 자가 되지 말아야 되겠다. 이런 어, 어떤 도전과 그런 어떤 어, 격려가 되지 않겠어요? 두아디라에 사는 그리스도인들이 그런 거죠. 아, 내가 이 길드에 속해서 우상숭배 축제에 내가 참여할 것인가? 음행은 뭐냐면, 음행은 우상숭배 제사에 거기에는 늘 음행이 같이 있습니다. 그 여성 사제들이 그 이방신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 음란한 행위들을 하는 일들이 제의 가운데 있으니까요. 그래서 어, 두아디라 교회에 어, 경고하기 전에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고 무서운 진노의 심판자 되고 너희들이 이기면 너도 나와 함께 심판자의 자리에 앉지만 아니면 너에게도 무서운 징벌이 있을 것이다 경고하는 말이죠. 근데 두아디라 교회가 아, 다 책망받을 일만 있는 교회가 아니라 참 어, 칭찬받을 일이 있었어요. 칭찬받을 일이 뭐냐면 십구 절을 한번 봅시다. 십구 절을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내가 네 사업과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를 아노니 네 나중 행위가 처음 것보다 많도다. 제가 여기 ἔργον이라고 하는 헬라어를 사업이라고 썼는, 사업의 ἔργον, 행위, ἔργον 이렇게 썼는데 사업이라고 하는 단어는 잘못 번역된 단어예요.
오히려 행위가 더 맞아요. 그러니까 내가 내 행위들과 그 행위들이 뭐냐면 네 가지인데 사랑의 행위, 믿음의 행위, 섬김의 행위, 인내의 행위. 이게 다 행위들이에요. 그런데 내 나중 행위가 처음 것보다 많도다. 예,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 시작하면 어, 이제 하나님도 사랑하고 이웃도 사랑해요. 그래서 어, 섬기기도 하고 믿음 생활도 하고 그리고 여러 가지 소망의 인내를 갖기도 해요. 그런데 처음 사랑은 뜨거웠지만 에베소 교회는 나중에 첫사랑을 잃어버린 교회로 책망을 받았어요. 그런데 두아디라는 의외로 첫사랑보다 나중사랑이, 첫 행위보다 나중 행위가 점점 많아지는 거예요. 자, 여러분은 예수님 믿은 지 꽤 되셨죠? 다들 뭐 십 년, 이십 년 됐죠? 처음 믿을 때 여러분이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사랑으로 섬기고 했던 일들하고 요즘 최근에 했던 일들하고 언제가 더 많습니까? 네. 뭐 사람마다 다르겠죠. 축복합니다. 예, 과거랑 지금이랑 비교하면 찔린 사람 많겠지만 이렇게 하면 위로가 될 거예요. 올해 하는 행위보다 오 년 후에 십 년 후에 행위가 더 풍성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주님이 야, 네가 십 년 전에 어, 남양주광염교회 그 성도였을 때 십 년 후에도 우리 교회 우리 집사님 장로님들 되시길 축복하는데요. 혹 교회를 바뀌었어도 십 년 전의 행위보다 지금의 행위가 더 많다다. 네 사랑과 네 섬김과 네 소망과 그리고 어, 네 믿음이 더 많도다. 이게 두아디라 교회가 받은 칭찬인데 저와 여러분의 칭찬이 있게 되기를, 칭찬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책망이 있는데 우리가 그 책망은 없어야 되겠죠? 그 책망은 자 이십 절인데 한번 봅시다. 그러나 네게 책망할 일이 있노라. 자칭 선지자라 하는 여자 이세벨을 내가 용납함이니 그가 내 종들을 가르쳐 꾀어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도다. 자, 여기 자칭 선지자라 하는 여자가 들어왔어요. 그 교회에. 근데 이세벨이라고 하는 것은 마치 이 북이스라엘의 아합왕의 아내가 이세벨인데 그가 두로와 시돈 제사장의 딸이라 결혼하자마자 어떻게 했습니까? 아, 바알과 선지학교, 우상숭배학교를 세우고 그렇게 이스라엘이 음, 영적으로 음란하고 타락하게 만든 주범이었잖아요.
근데 이 이세벨과 같은 역할을 하는 사람이 두아디라 교회에 들어왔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했느냐면 내 종들을 꾀었다. 그리스도인 성도들을 꾀어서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도다. 이게 어떻게 추측할 수 있느냐면 아까 그 길드에서 그 어떤 협동조합에서 축제할 때마다 우상 숭배, 숭배하면서 거기 우상의 제물 먹게 하고 행음하게 하는 일들을 그리스도인들이 고민하는 거예요. 내가 여기에 참여하지 않으면 내가 조합에서 쫓겨날 것이고 내 사업은 신용과 신뢰를 잃게 되고 고객들은 떨어져 나가고 나는 사업이 쫄딱 망하거나 간신히 근근히 이어갈 수밖에 없는 경제적 큰 타격과 손실이 있는 거예요. 이걸 감수할 거냐 아니면 이 제사에 참여할 거냐 고민할 때 이 이세벨이 말하는 거예요. 이거는 신앙이 아니라 문화야. 문화니까 좀 참여해도 하나님이 다 이해하실 거야. 이렇게 하면서 그리스도인들이 고민하지 않고 참여하도록 꾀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일 절 내가 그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었으되 자기의 음행을 회개하고자 하지 아니하는도다. 이세벨에게 하나님은 회개의 기회를 줍니다. 우리 하나님은 죄인에게 반드시 회개의 기회를 줍니다. 그런데 그가 회개하지 않아서 죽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이 절 볼지어다 내가 그를 침상에 던질 터이요. 침상에 던진다는 표현은 뭐냐면 우리가 침대에 계속 누워 있는 경우가 어떤 경우예요? 예, 병 걸렸을 때 병실에서 계속 누워 있잖아요. 똑같아요. 침상, 병상 같은 단어입니다. 하나님이 그에게 질병으로 친다는 거예요. 네. 또 그와 더불어 간음하는 자들, 이거는 이세벨과 간음한다는 게 아니라 그의 유혹에 빠져서 간음의 죄를 짓는 자들을 말하는데 그에게도 회개의 기회를 줍니다. 만일 그의 행위를 회개하지 아니하면 큰 환난 가운데 던진다. 환난 가운데 던져요. 그리고 이십삼 절에 보면 회개의 기회를 이미 상실해서 주지 않는 사람이 있어요. 누구냐면 사망으로 그의 자녀를 죽이리니. 이세벨의 자녀는, 이 자녀는 아예 적극적 가담자고 아마 이세벨과 같이 그 음행을 주도적으로 따랐던 그러한 사람들이에요. 그 바로 자녀로 표현되어 있죠. 그들은 사망으로 죽인다.
그러면서 모든 교회에게 얘기하는데 이 모든 교회 안에 현대의 모든 교회와 저희 남양주 광염교회도 속해 있다는 걸 우리가 알아야 돼요. 나는 사람의 뜻과 마음을 살피는 자인 줄 알지라 내가 너희 각 사람의 행위대로 갚아주리라. 여러분, 적용해 볼까요? 우리는 늘 선택 가운데 삽니다. 우리가 이 똑같은 상황에 여러분이 다 장사하는 거나 협동조합에서 고민하는 일은 없을 거예요. 딱 맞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늘 이 세상을 사랑할 것인지 하나님을 사랑할 것인지의 선택은 늘 있어요. 우리가 핍박을 피하기 위해서 믿음을 버릴 것인지 아니면 내가 유혹에 넘어가서 세상 쾌락과 즐거움을 위해서 하나님을 버리고 멀어질 것인지의 선택은 그때나 지금이나 이스라엘이나 대한민국이나 동일하게 있는 줄로 믿습니다. 적용은 각자 하십시오. 아마 떠오르는 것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세벨의 이 유혹이든 핍박이든 이것 때문에 하나님 외에 세상과 다른 것을 더 사랑하고 더 우선시하고 더 존중하고 거기를 따라가는 삶이 되는지, 아니면 주님을 주인으로 삼은 종처럼 주님을 따라가는 삶을 사는지의 선택 가운데 여러분이 머뭇거리지 않고 주님이 기회를 줄 때에 내 마음을 살피시는 주님, 내가 주님의 불꽃 같은 눈으로 나를 본다 할지라도 나는 오직 주만 섬기겠나이다 라는 그런 여호수아의 고백 같은 그 고백이 우리 안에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십사 절을 보십시오. 두아디라에 남아있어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소위 사탄의 깊은 것을 알지 못하는 너희. 이 사람들이 믿음의 사람이에요. 이, 이 이세벨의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사탄의 깊은 것을 알지 못하는 사탄의 깊은 교훈에 빠지지 않는 너희에게 말하노니 다른 짐으로 너희에게 줄 것은 없노라. 이미 믿음 때문에 협동조합에서 쫓겨나서 경제적인 손해와 어려움을 당하면서 짐을 지고 있는 그들에게, 그래, 네가 참 믿음 지키고 하느냐고 이미 짐을 지고 있지, 내가 다른 짐을 추가로 주지 않을게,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어, 신앙 때문에 힘들어하고 어려운 점이 있고 짐을 지고 있으면 주님이 다 아십니다.
아, 네가 믿지 않는 누구 때문에 참 고생이 많구나. 어? 네가 믿음 때문에 경제적으로 참 쪼들고 힘들구나. 어? 네가 믿음 때문에 친구한테 따돌림 당하고 참 외톨이로 외롭구나. 주님이 불꽃 같은 눈으로 아시고 보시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너에게는 다른 짐으로 지울 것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십오 절 이제 명령하십니다. 어떤 명령을 하시냐면 다만 너에게 있는 것을 내가 올 때까지 뭐, 뭐 하라고요? 굳게 잡으라. 굳게 잡는 건 뭐야? 믿음을 지켜내는 겁니다. 믿음을 지켜내라. 그럴 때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 제가 아까 얘기했죠? 예수를 믿는 자에게는 만국을 통치하는 권세인데 그게 심판의 권세고, 그 심판은 복음의 진리를 전함으로 유죄와 무죄를 선고할 수 있는 대법관의 권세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가 철장을 가지고 그들을 다스려 질그릇 깨뜨리는 것 같이 하리라. 나도 내 아버지께 받은 것이 그러하니라. 여러분, 아까 우리가 심판권은 발로 포도주틀을 밟든지 발로 질그릇을 철장으로 깨뜨리고 발로 밟든지 굉장히 그 이미지가 확실한 그러한 심판자의 이미지가 있는데, 하나님의 심판권을 인자 되신 예수님이 받고 그 인자 되신 예수님이 믿음으로 이기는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리고 마지막에 이기는 자에게 뭘 주느냐면 새벽별을 주리라. 계명성은 루시퍼를 비유하는데 바로 이 새벽별, 샛별은 예수님을 상징합니다. 예. 여러분, 왜 예수님을 상징하느냐 하면 성경에 보면 그런 말씀들이 있어요. 제가 좀 인용을 해보면 아, 민수기 이십사 장 십칠 절에 한 별이 야곱에게서 나오며 한 홀이 이스라엘에게서 일어난다. 여기 한 별이 야곱에서 나올 때 이 별이 야곱의 후손 예수님을 상징하고요. 계시록 이십이 장 십육 절에 보면 나는 다윗의 뿌리요 자손이니 곧 광명한 새벽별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네, 자막이 있네요. 자, 보면 어, 예수님이 이 별이라고 할 때 새벽별을 주리라. 이게 뭐야? 나를 준다는 거잖아요. 예. 여러분, 예수님께서 나를 준다라고 할 때 예수님과 나와의 연합일 뿐만 아니라 바로 예수님의 그 영광의 통치를 같이 누리는 복을 주는 거죠. 그래서 아, 예, 내가 아, 새벽별을 준다, 이 말은 바로 뭐 하늘에서 별을 따다 진짜 주는 게 아니라 바로 별로 예언된 메시아 예수님이 바로 우리 이름에 이마에 주님의 이름이 새기고 나와 그분이 연합되어서 이제 예수님이 누릴 그 하늘의 영광을 누리고 그리고 그 통치권을 가지게 되는 거예요. 오늘도 끝말은 뭐예요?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러분 잘 들으셨나요? 성령께서 교회들에게, 즉 저와 여러분에게 하시는 말씀 들으셨나요? 오늘 말씀 가운데 여러분에게 도전되는 말씀이 혹 있었나요? 아, 내가 옛날보다 주님을 위한 행위들이 적었는데 더 행위를 많이 풍성하게 해야 되겠다 하는 도전을 받으신 분도 있을 수 있고요. 내가 혹 이세벨의 교훈처럼 세상의 음란과 꼭 행음이 아니고 우상숭배가 아닐지라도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사랑해서 하나님 선택이 아니라 세상을 선택했던 이러한 것들을 주님이 나에게 경고하며 도전하시는구나, 이렇게 우리가 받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믿음을 끝까지 지켜나가자고 하는 그런 도전들, 저와 여러분에게 성령이 주시는 음성으로 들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